안녕하세요. 데이지입니다. 서른여덟 가지 stitch sampler 시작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덟 번째 Portuguese knot stitch입니다. 또는 이 회전 아우트라인 스티치라고도 합니다. 아웃라인을 두 땀 연속해 줍니다. 그러면 중간에 반땀이 겹쳐지는 구간이 생깁니다. 그 부분을 두 번 휘감습니다.
마지막 땀은 맨 첫 땀에 중간으로 바늘을 찔러 넣고 마지막 땀과 첫 땀이 연결되는 부위 중간으로 바늘을 다시 올립니다. 그러면 마지막 땀이 겹쳐지는 구간이 생깁니다. 그 부분을 두 번 휘감고 휘감은 자리에서 바로 바늘을 찔러 넣어 끝을 냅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